오케이. 님들 다 역할 아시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제가 원딜이고 <laughs> 아, 상체 차이 진짜.
좀 망한 것 같은데?
이코가 서포터 할 건데
죄송합니다. 서포 잘못이래요.
마치 역할극 같이 해주시면은 저랑 이코가 그거를 보고 따라할 거예요.
나 하고 싶은 말 하시면 돼요. 저는 속마음을 얘기할 때는 에코 모드로 저는 속마음을 얘기할 겁니다.
<laughs>
모카형 유튜브.
잠깐 일단 게임 시작하고부터 하면 될 듯?
창에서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사픽 좋다.
쓰레쉬를 해볼까?
무난 무난하네 사픽.
나 지금 이 연패인데 이기고 싶은데?
가이코는 본캐고 난 부캐니까.
이번에 연승 끊을 수 있나? 끊을 수 있겠지? 씨.
연승, 연승을 끊는다고? 아니, 여, 연승을 왜 끊어?
어, 다 지금 나 지금 긴장해가지고 말이 헛나왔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제가 끊을 테니까 다 잡아주세요.
아, 역시 쓰레쉬에는 그래도 칼리스타 아니겠어요?
아, 그럼요. 쓰레쉬 앤 칼리스타죠.
바텀 라인전 이미 이겼지.
당연하죠. 왜 당연하죠를 두 번만 하는지 모르겠는데 당연하죠. 히읗히읗.
<laughs>
상대 좋아. 애쉬 파이크 질 수가 없다.
애쉬궁은 쓰레쉬가 맞아주겠지.
애쉬궁 날라오는 거 내가 바로 점멸로 반응해서 대신 맞아주지.
아, 무조건 반응해야죠. 그쵸?
당연하죠. 그거 반응 못하면 서포터입니까? 라인전? 아이, 못 믿으세요? 라인전 그냥 이긴다니까요?
아, 미, 믿지? 당연 믿지.
야, 지금 보이세요? 챔피언십 쓰레쉬에 테드리까지 있는 거?
음, 저랑 스킨이 안 맞으시네.
벌써부터 합이 안 맞네.
<laughs>
오케이, 인베, 인베 갑시다.
이, 인베? 나, 나, 나 계약은?
오! 오! 뭐지? 방금? 뭐지? 아!
아, 빨리 와라. 늦으면 킬 없다.
방금 뭐지? 눈앞에서 캐낼 뻔했던 것 같은데? 내 바로 앞에 파이크가 있으면 난 죽지 않았을까?
<laughs> 아, 씨, 아깝다.
오케이, 하드리시 갱 세 번쯤 와줄 거임.
어, 아, 아!
오! 오! 이거 무빙! 와, 무빙 쩐다!
아, 서포 차이. 아, 적팀 파이크는 그랩 했는데.
뭐? 라인전 세게 갑시다. 야, 이래 찍자마자 바로 갈게요. 샷!
나이스.
Nice! Nice!
아, 진짜 플래시도 쓰고 나 적팀한테 얼마나 맞는 거예요.
Nice! 크, 서포 차이 좋아.
아, 좀 덜 맞게 해야지.
지금 서포 차이 나는 거 안 보이세요?
저거 끌어줘, 빨리 끌어. 저 파이크 끌어오세요, 빨리.
끌, 끌으라고요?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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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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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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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아니, 방금 쓰레쉬가 다 했는데?
아, 진짜 서포 차이.
원딜 차이인데 이거?
원딜 차이요? 원딜 지금 일 킬인데요?
애쉬, 애쉬 먼저 끌게요. 끌면 잡아요.
아, 당연. 일단 파이크 그랩 빠지면 무조건 전쟁. 나는 후퇴 없어.
뭐야, 애들이 없지?
아, 그랩.
그래, 빠졌다! 전쟁!
애쉬 끝나면, 애쉬 끝나면. 오!
아, 봤죠?
나이스.
애쉬 끌었죠?
어, 잠깐 뒤에 뭐 왔는데? 얘 누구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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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뒤에 비둘기 있는데 시야장악 안 해요, 서포터님? 시야장악 했어야지.
아, 미...
서포터가 잘못했네. 우리 저거 안 보여. 카시오페아 적팀이 사라졌다고 알림?
내가 못 보면 안 본 거야.
무슨 그 개같은 논리야.
그래, 빠졌다!
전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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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 절대 전쟁, 절대 전쟁, 절대 전쟁. 죽여, 죽여, 죽여.
절대 전쟁, 절대 전쟁.
죽여, 죽여, 무조건 죽여.
죽여, 죽여!
아, 지지.
오케이. 오! 아!
아, 그거 쉽네.
아까 막아주셨으면 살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죄송한데 제 눈에 안 보이면 저도 미안한 그랩은 못 보는 스타일이라.
파이크 그래. <laughs>
<laughs> 아, 애쉬라도 끌어오세요.
그러면은 후반에 캐리 하셔야 됩니다.
당연하지. 제가 원딜인데. 아!
아! 그걸 왜 치셨어요?
난 평타 칠 줄 알았지. 선생님이 평캔할 줄 내가 알았어?
아, 내 대포. 어? 오!
어? 너 맞아?
죄송합니다. 서포 잘못이네요. 아니? 더블 킬? 야,
오.
너 씨, 점멸 없잖아.
내가 맞아줬다? 아, 나는 피를 원해. 나는 피를 원한다. 뭐해? 가이코 빨리 피 내려와. 어, 무조건 싸워. 무조건 절대 절대 절대. 님선.
님선? 오케이. 가능, 가능?
님선. 님 거기 타워 있음.
어? 조졌다.
가이코?
아. 아, 이제 실수가 잦네요.
아, 미드도 밀리네.
죄송합니다. 진짜? 이거 가자고? 진짜로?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무리 봐도 아닌데 이거?
맞아? 맞아준다며.
아니, 제가 맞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나올 줄 몰랐죠, 상대가.
못 잡는 거 싫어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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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망한 것 같은데?
아, 상체 차이 진짜.
다 죽여! 우리 원딜 다 죽여! 카시오페아 뭐해? 이제 와서? 어! 어, nice moving! Nice! 아, 우리 원딜 미쳤다.
진짜 우리 팀 다 난리다. 우리 팀 자꾸 하나씩 사라져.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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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존나 깝치네.
우리 원딜 미쳤어!
깝치지 마.
우리 원딜 미쳤어!
아, 펜타 들고 와 빨리. 뭐해?
이게 바로 아빠의 마음인가? 나이스! 미쳤어!
냠냠냠.
안 돼! 카시오페아!
잘해줘도 지네.
아, 왜 저만 안 돼? 아니, bottom이 이렇게 잘하는데 우리 팀 뭐해?
아!
와, 상체 진짜 뭐하냐고. 칼리스타가 혼자서 때려잡는 거 안 보이냐?
하체만 튼실해. 스쿼트만 오지게 했어. 밸런스가 안 맞아, 밸런스가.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치킨 먹을 때도 닭날개는 절대 안 먹을 듯.
아, 치킨 먹고 싶다. 치킨 대신 비둘기 먹게 해주세요. 후라이드 치킨, 후라이드 치킨.
아, 이거 칼리만 지키면 이긴다! 보셨죠? 제 실력.
다 죽여. 절대 죽여. 빨리빨리 용 쳐요. 용 치다가 오잖아? 다 잡을 거야, 진짜. 무조건 공격적이게. 이거 뭐야?
가면 돼. 어?
저기 저기서 와.
어! 글로 가면! 글로 가면 아지르를 못 잡아!
저거 뒤로 갈 수도 없어. 에코 있어. 아, 근데 말 존내 많다, 쟤.
변태 자식.
아씨, 빡치게 하네.
나이스, 나이스?
쟤 왜 이렇게 섀도우 복싱이야? 뭐랑 싸우는 거야, 도대체?
저 친구도 지금 방송 중인 거 아니야? 자기 자신과 자아분리를 하고 있는 거지.
내면의 자아랑 싸우고 있는 거 같지 않아? 조용히 해, 아지르! 난 실수하지 않았어!
내가 하는 건 언제나 정답이었다고!
<laughs> 죽냐? 죽냐? 죽지 마라. 살아남아라.
아, 저 상체가 너무 못한다.
어디가 쟤?
어, 그건 좀?
끌린다. 진짜 못한다.
어,
솔직히 진짜 못한다, 쟤네.
아니, 상체 뭐해?
아지르 붙여주지.
아, 뭐해?
봉황이다, 봉황 그냥. 이거 무조건 아지르만 자르면 이기거든? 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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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 나부터 노린다. 아, 우리 팀이 너무 못한다? 아, 상체 차이.
어, 그 정도였나? 솔직히 칼리스타, 칼리스타 때문에 그렇게 보이나 봐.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니 이게 좀 빠르게 빠르게 티키타카 돼야 되는데 애들이 고민을 많이 하고 얘기하느라 좀 늦었던 것 같아.
어디가?
야, 너도 방송에서 한번 해봐라. 재밌다 이거.
나 비슷한 거 했던 것 같은데 나 게리모드를 했었거든? 이제 나라는 인물의 인생을 사람들한테 점치게 만들었거든? 음, 폐인 됐어.
<laughs> 어떻게 됐는데?
이제 도박을 하다가 돈을 다 잃고 다시 한번 회귀를 해보기 위해서 도박을 하고 다시 돈을 잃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도박을 하고.
응. <laughs>
<laughs>
도박 중독 아니야.
<laughs>